예, 반갑습니다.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꿈해몽, 그러니까 토정 꿈해몽 육 탄 궁둥이에 튄 똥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신점이 아니고 굉장히 논리와 과학을 앞세운 어떤 꿈 사례로서 실제 결론이 난 것입니다. 그러나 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꿈 해몽의 기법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이니까 그렇게 양해해 주시고, 또 그 당시의 어떤 사항을 아줌마, 현재 아줌마의 그 어떤 그 내용으로서 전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아줌마, 그 당시의 꿈 내용을 좀 이야기해 주실래요?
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예, 예.
어, 저희 남편이 꾼 꿈인데요.
예, 예.
어, 꿈에 매우 큰 재래식 변기통에 그 절에 가면은 화장실이 아주 크잖아요.
예, 예. 그렇죠.
깊고, 예?
예, 예.
그런 큰 변기에 그리 똥이 반 정도가 차 있더래요.
예, 예. 아, 예, 예.
그런데 똥이 조금씩 차오르고 있는 가운데 똥을 누웠대요.
예, 예. 예, 예.
근데 똥물이 튀어서 궁둥이에 막 묻었더래요.
예. 예, 예.
그래 이제 똥을 다 누고 막 수돗물에 가가지고 궁둥이를 아무리 씻어도 도무지 씻어지지가 않더래요.
아, 그렇습니까?
네네, 그게 꿈 전부예요.
그럼 그 지금 아줌마의 그 집 사정을 좀 이야기해 주실래요? 현재 사정.
예, 어, 저희 남편이 서울 상도동에 거기가 이제 재개발이 된다 해가지고 어, 저희 남편과 아들 앞에 두 채를 각각 구억 원씩을 주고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리 주택을 구입을 했어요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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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두 채를.
예, 예.
그런데 재개발 발표가 취소가 되어 주택 가격이 거꾸로 오억까지 추락을 했어요.
예. 예. 예, 예.
그래서 이제 더 추락하기 전에 저희 남편이 이제 저 정년퇴직도 하고 빚을 이제 이, 이자 갚기도 잘못하면은 지금 망할 것 같고 그래가 이제 매매를 하려던 차에 이 꿈을 꿔가 선생님한테 의뢰를 합니다.
예. 예. 예, 예. 예. 아, 그렇습니까? 그럼 제가 한번 그 꿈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.
네네.
그런데 그 상도동에 그, 그 남편과 아들이 그 집을 각각 구억짜리 주택을 그 사서, 어, 물론 재개발 발표가 어, 있고 있기 전에 뭐 재개발 한다는 그 어떤 뭐 선거 공약이라든지 주로 그런 게 많지 않습니까?
예, 예.
그 말을 믿고 어, 투자를 해서 뭐 어떤 면에서는 좀 대박을 치려고 했는데 오히려 그것이 뭐 무슨 뭐 시장 같은 사람들이 당선이 되고 난 뒤에는 뭐 슬며시 어떤 면에서는 취소하는 바람에 오히려 큰 서민이 크게 그 원래 집값이 아니고 완전히 추락을 해서 그 오히려 구억짜리가 오억이 되기 때문에 두 사람이 어떤 그 두 채기 때문에 상당한 손해를 봤다 이 말 아닙니까?
예. 예, 예. 예, 예.
그래가지고 있는데 팔라고 하는 차에 또 이렇게 어, 똥이 그 물에 튀는데 수돗물에 씻으니까 잘 안 씻어졌다.
예, 예.
뭐 이런 꿈이네요.
예, 예.
근데 대강 보면 우리는 그 똥꿈을 이렇게 보면은 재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근데 이런 꿈에는 조금 길몽인지 흉몽인지 좀 분간하기 힘듭니다. 왜 그러냐면은 그 똥물이 튀었고 그 다음에 또 이걸 물에 씻으니까 안 씻어지니까 긴가민가한 건 사실입니다. 그리고 현재 또 집값이 추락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태가 아니겠습니까?
예, 예.
그렇다는 것은 똥물이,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똥물이 차오른다고 했지 않습니까?
예, 예.
차오르면은 그 뭐 오억 같으면 오억 삼천이라든지 뭐 이렇게 사천, 오천 조금 조금씩 차오르고 있지 않습니까?
어, 맞습니다. 지금요, 어, 제 아는 지인이, 어, 그 집도 대출을 해서 집을 사느니 빚을 갚는다고 오억 삼천에 팔았다 소리를 들었어요.
예, 예. 예. 아, 그렇습니까? 그럼 그 집값이 그렇다는 것은 거기에 그 주택이 거의 비슷한 주택들이 많겠네요.
예, 예. 네네.
그러니까 가격이 비슷하지 않습니까?
예, 예.
그렇다면은 그 똥물이 차오르는, 똥이 차오른다는 것은 거기서 이 꿈에서 핵심이 뭐냐면은 똥이 언제 가득 차느냐가 관건이 되겠죠.
예, 예.
그럼 똥이, 똥이 가득 찬다는 것은 무엇입니까? 똥이 가득 차는 그 시기를 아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
아, 예, 예.
그런데 우리는 그 음력 구월이 되면은 개달입니다. 역학으로. 어, 개라는 것은 집을 지킵니까?
음,
안 지킵니까?
지키죠.
집을 지킨다는 것은 뭡니까? 집을 지킨다는 것은 구억에 산 집이 오억으로 떨어졌다가 요 근래 오억 삼천이기 때문에 오억 삼천, 사천, 오천 이래가지고 구억이 되는 시기가 바로 집을 지키는 격이 되겠죠.
음, 아,
그러니까 음력 구월이 되면은 그 똥이 가득 차게 됩니다. 그것이 양력 시월이 되기 때문에 그 지금 아줌마가 그 어떤 그 설명하신 그 내용이 음력 구월까지 기다리셔야 본전을 찾죠.
아, 네네.
그렇기 때문에 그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또 그 다음에 너무 성급하게 지금 팔면은 크게 그 추락한 가격으로 파기 때문에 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수돗물을 씻어서 그 안 씻긴다는 것은, 수돗물이라는 것은 일상적으로 나오는 물이죠.
네네.
그것은 남편이 일반적으로 월급을 타서 이자 갚기 바쁘다는 것이고요.
네네.
그런데 지금 아까 그 퇴직을 해서 다시 무슨 뭐 재복집을 했습니까? 그렇게 해가지고 그 월급이 적지 않습니까?
예, 예.
그래도 본월급 받을 때는 그래도 이자라도 근근히 차고 나갔는데 지금은 그 본 직업이 퇴직을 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자를 굉장히 갚기도 힘, 벅찬 상태 아니겠습니까?
예. 네네.
그래서 그것이 수돗물이라는 것은 그 월급을 뜻하는 것이고, 씻어도 안 식힌다는 것은 이자 갚기도 벅차고 뭐 이자를 못 갚으니까 원금은 더욱더 힘들죠.
음. 예예. 그래서 팔려고 지금 생각을 했었거든요.
그래, 예, 그렇기 때문에 음력 구월을 지키면은 개의 달이기 때문에 분명히 또 되고요. 특히 옛날에 재밌는 말이지, 개가 똥을 먹지 않습니까?
예예.
개가 똥을 먹으려면 변기통에 똥을 먹으려면 똥이 가득 차야 됩니까? 안 됩니까?
그렇죠.
그 개가 목이 그까지 못 내려가니까 변기통이 가득 올라와야 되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구억이 되는 것이 가득 찬 것이죠.
아. 음.
그래서 믿고 기다리셔야 됩니다. 근데 이것은 현실에 그 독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꿈이 끝난 꿈이기 때문에 결과를 이미 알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때 아줌마 결과가 어떻게 나왔습니까?
예, 그래. 안 그래도 이제 제가 선생님 말씀을 듣고 저희 남편한테 가서 어차피 손해 보는 거 이판사판이니까 그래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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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꿈 분석 심리 상담사 전문의 말을 듣자.
예.
그래가 이제 어 구월 달까지 저희들이 이자를 내고 그래가 실천을 해가지고 진짜 원래대로 구억이 복구가 되었어요.
아이고, 참 다행입니다.
예, 그래가 이제 크게 손해 나서 망할 뻔한 집을 이렇게 살려주셔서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예. 예, 그렇습니까? 그러면은, 어, 독자 여러분을 위해서 또 본인을 위해서 뭐 질문할 게 있습니까?
예, 그리고 제가 이제 이렇게 저희도 이렇게 좀 망할 뻔한 재산을 이렇게 복구해 주시고 그래서 만약에 그때 당시 오르기 전에 다른 사람들도 그곳을 주택을 사도 돈이 되나요?
예, 예. 예. 물론 되죠. 왜 그러냐면 같은 위치 아니겠습니까?
어, 예, 예.
근데, 근데 중요한 것은 아줌마 그 집 이외에는 다른 집은 아마 돈을 벌지 못할 겁니다. 왜 그러냐 하면은 아줌마는 그 다급해서 저희 말을 몇 달 참으면서 들었을 뿐이고, 다른 사람들은 그때 이미 추락한 것이 재개발이 그 취소가 됐기 때문에 취소된 재개발 앞으로 다시 복구가 된다는 걸 생각을 못 하죠.
음, 음, 예, 예.
안 믿죠. 안 믿기 때문에, 믿으면 되는데 안 믿기 때문에 그런 또 적은 돈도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위험을 하지 않을 겁니다.
예, 예.
그렇기 때문에 가능하지만 가능하지 않는 것입니다.
음.
그렇기 때문에 꿈 분석 심리 상담사의 어떤 그 분석은 믿는 자만이 복을 받는 그런 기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시간에 그 제 그 토정선생의 꿈 해몽 칠 탄으로 여러분을 다시 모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